아, 이 나무는 한국에서만 살고 있는 한국의 벚나무구나라고 하고요. 구상나무라고 불리게 된 거죠. 이렇게 기후가 계속 변화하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환경이 안 좋아지고 하면은 이 구상나무가 사라지게 되는 거고, 특히나 오늘처럼 이렇게 자연에 관심이 많고 쓰레기를 주우러 오시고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자연 환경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심각성을 느낄 수 있다면 이렇게 변화하는 게 조금 더 더디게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구상나무 이야기도 같이 했습니다. 근데 아까 얘기했던 상고대는 그냥 생기는 게 아니고 세 가지의 조건이 맞아요. 첫 번째, 온도. 영하 6도 이하가 돼야 되고요. 습도, 주변의 습도가 80%, 90% 이상이 돼야 되는 거고, 그리고 바람. 정말 운이 좋으신 분은 그냥 우연히 왔는데 그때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우리는 볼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우리 선생님들은 볼 수 있을까요?
볼 수 있어요.
없을까요?
오늘?
네, 오늘도 볼 수 있어요.
볼 수 있다.
어떻게 볼 수 있냐? 저희 유튜브 채널에 덕유산 일상이라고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 가면은 상고대 영상.
덕유산! 일상! 구독과! 좋아요!